녹화 시작. 5월 폼 구창모, 구창모 1 tier 체감구속 실험 갑니다. 구종 등급 다 A등급이에요. 오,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좌완이기도 하고 이사만루가 전작부터 좌투수의 커브 같은 거, 커브나 포크볼이 워낙 좋았었기 때문에 기대가 좀 됩니다. 뭐 스탯도 잘 나오고요. 자, 체감구속 도와주실 분은 우리 킹시국님이십니다.
투수 교체합니다.
적절한 투수 교체 타이밍이라고 보입니다.
자, 이번에 포심부터.
초구 던집니다. 안쪽 스트라이크.
뭐 여기 찍히는 키로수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. 그냥 체감구속이 중요하지.
원 스트라이크. 2구. 볼.
오, 이쪽 코스 포심 좋다. 방금 이쪽은 뭔가 좀 둥그렇게 오는 느낌이었는데.
원볼 원 스트라이크. 투수 공을 뿌립니다. 좋은 볼이네요. 스트라이크. 1and2 카운트. 투수 공을 뿌립니다. 타자 바라보는 겁니다.
오, 자, 이번에 슬라이더인가요?
공수주 3박자를 모두 갖춘 파워형 유격수입니다. 국가대표 단골 유격수로 자리를 찜했습니다.
원 스트라이크. 2구 던집니다. 볼.
오, 슬라이더가 좀 이렇게 꺾여 들어오는 게 확실히 보인다, 이거.
타자가 선구안이 좋군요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제3구. 스트라이크. 1and2 카운트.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.
아, 근데 그래봤자 이사만루 3는 슬라이더가 조금 위력이 좀 떨어졌기 때문에.
스트라이크! 스트라이크 아웃! 스트라이크 아웃! 2-3.
자, 이번에 커브 기대됩니다.
이종범 선수의 아들, 그리고 2018년 신인 최다 안타, 신인 최다 득점을 기록하며 신인왕을 차지했습니다.
오, 오, 낮은 공 기대돼요.
1-0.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. 이걸 안 잡아주네요.
오, 야, 좋다.
볼입니다. 1-1 볼 카운트. 3구 갑니다.
야, 이거 고효준이냐, 이거?
원볼 투 스트라이크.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.
야, 이거 고효준이야?
배합.
고효준?
공수 교대합니다.
자, 이번에 포크.
정말 아쉬운 기회였네요.
초구. 저구 좋은데요.
뭐, 이런 코스야, 뭐.
스트라이크.
낮은 코스일 때가 위력적이죠, 포크.
1-0. 2구. 공 한 개 정도 빠졌어요.
오.
볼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3구. 제구 좋은데요. 스트라이크. 1-2 볼 카운트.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.
우리 킹시국님, 이번에는 그냥 볼배합 한 번만 해보세요.
투수들을 두려움에 떨게 만든 장본인입니다.
볼배합을 풀카운트 후에 삼진 잡는 용도로 해가지고 한번 볼배합 한 번만 해주세요. 골고루 섞어가지고.
투수 1구 스트라이크.
오.
투수 좋은 피칭.
아, 근데 확실히 포심은 이쪽보단 좀 이쪽이 나은 것 같고.
원 스트라이크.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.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. 볼. 1-1 볼 카운트. 3구 갑니다. 아, 이걸 안 잡아주네요. 볼입니다. 2-1 카운트. 투수 공을 뿌립니다.
와, 커브, 씨.
아주 좋습니다. 투수 공을 뿌립니다.
투수 공을 뿌립니다. 투수 공을 뿌립니다.
와, 방금 커브.
2-2 볼 카운트. 투수 공을 뿌립니다. 아주 잘 고르네요. 볼. 3-2 카운트. 투수 던질 준비를 합니다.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.
오, 공이 좋아요. 전체적으로 다 괜찮은데 좀 아쉬운 건 타이밍을 뺏는 공이 없는 게 조금 아쉬워요. 슬라이더도 애매하고 커브도 코스가 많이 보이고 포크도 좋고 커브도 좋은데 그 포크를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체인지업이 하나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 느낌? 그리고 개인적으로 포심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여기보다는 진짜 이 코스가 좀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포심은 이 상단 쪽보다는 오히려 낮은 코스가 좀 더 좋은 느낌이었고, 그리고 포크 역시도 높은 코스보단 낮은 코스가 좀 더 위력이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커브는 오, 커브 죽이네. 커브 죽이고, 슬라이더야 뭐 늘 얘기하지만 모든 투수들이 슬라이더가 좀 던지기가 애매하죠. 이 게임 자체가. 아, 개인적으로 이쪽 코스에 왔던 포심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커브가 원탑이냐? 아니요. 커브가 원탑이냐라는 거는 잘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 구창모 말고도 좋은 투수들 많아요. 아직 제가 체감구속을 제대로 보지 않은 투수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꼭 구창모가 원탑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, 그리고 다른 선수들이랑 비교하기가 좀 그런 게 공유와 오승환은 일단 우투수고, 그죠? 예측이 안 되는 가정하에 커브가 좋긴 좋지, 맞아. 근데 아무튼 구창모 공 좋네요, 여러분. 간단하게 정리하자면, 자, 이쪽 코스의 포심은 매우 좋았다. 뭐 다른 코스의 포심이 안 좋은 건 아니지만 유난히 이쪽 코스의 포심이 많이 좋았고, 그리고 슬라이더는 뭐 그냥 so so. 그리고 커브나 포크가 매우 훌륭했다. 특히나 커브가 상당히 좋았다. 자, 아, 참고로 팁 하나 드리자면 제가 베네켄이나 요키시 같은 거 쓸 때 가끔 이 바깥쪽 코스에 빠른 공들 가끔 보여주다가 또 몸쪽에 한번 툭 찔러 놓고 그 다음에 요 코스 요런 데다가 커브를 하나 쑥 찔러 놓으면 이게 공이 훅 하고 뚝 떨어지는 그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쪽에 들어오는 포심같이 오다가 갑자기 뚝 떨어져 나가는 느낌이 있어서 꽤 유용하게 쓸만하거든요. 그리고 지금 구창모 커브 보면서 느꼈던 건 미스고가 생각나네요. 고효준 너클 커브 생각나는 그런 느낌이네요. 체감구속 도와주신 킹시국님 감사드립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.